안녕하세요. 성경 독후감 생명의 샘 JESUS 채널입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 독후감 요한 이서가 되겠습니다. 요한은 요한 이서에서도 어떤 것이 적그리스도인지 아주 간단하게 밝히면서 이런 자들을 만나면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인사하는 것조차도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보면 그 당시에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단의 유혹뿐만이 아니고 세상적인 유혹에 넘어갔던 모양이다. 장로로 칭함을 받은 요한이 택함받은 부녀와 그 자녀들에게 보낸 아주 짧은 편지문인데 쓸 것이 많지만 직접 만나서 기쁨도 나누면서 단단히 교육시킬 마음이 보여진다. 일 장 오 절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칠 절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요한 삼서가 되겠습니다.